한낮의 VIP 병동은 이상할 만큼 조용했습니다. 고급 호텔처럼 꾸며진 복도, 발소리조차 조심스레 들리는 공간. 박성재는 마스크를 쓴 채 한 병실 문 앞에 서 있었습니다. 문고리가 낯설 정도로 무거워 보였습니다. 정말 이 문 안에 그 아이가 있는 거야? 노크를 할까 말까. 마음이 몇 번이나 오갔습니다. 결국 그는 아주 조용히 손잡이를 돌려 문을 열었습니다. 안으로 들어서자 희미한 기계음과 함께 침대에 누운 한 남자의 얼굴이 눈에 들어왔습니다. 창백한 얼굴, 약간 여윈 턱선, 어딘가 익숙한 눈매. 우진아. 성재의 입에서 이름이 무의식적으로 흘러나왔습니다. 우진은 완전히 깊은 잠에 빠져있지는 않았습니다. 형? 매우 약한 목소리. 그러나 그 한마디에 성재의 가슴이 크게 울렸습니다. 야, 이 자식아, 미국에서 잘 지낸다더니 여기서 뭐 하는 거냐? 농담처럼 말을 꺼내보려 했지만 목소리가 자꾸 떨려 제대로 농담이 되지 않았습니다. 우진은 잠시 눈을 감았다가 다시 힘겹게 떴습니다. 나 한국에 있었어. 왜 말 안 했어? 왜 우리 아무도 모르게?